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까요? 저는 지금 공장에서 만나게 된 엄마뻘 명숙이 아줌마하고 연애 중이에요. 아줌마가 저에게 정말 잘해주는데요. 살면서 저에게 이렇게까지 잘해줬던 여자는 엄마 빼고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줌마는 저에게 아주 지극정성이에요. 아줌마는 저를 자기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본인 기분이 조금 좋을 때면 여보라고 부르기도 해요. 저는 아줌마를 여사님이라고 주로 부르는데요. 가끔씩 저도 기분이 내켜서 자기야라고 불러주면 그날 밤 아줌마의 서비스가 달라져요. 아줌마는 제가 다정하게 대해주는 게 그렇게 좋은가 봐요. 명숙이 아줌마랑 같이 있으면 마치 엄마랑 있는 것처럼 마음이 편안하기도 하고요. 사랑을 나눌 때면 저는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황홀한 기분을 느끼기도 해요. 아줌마는 말 그대로 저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해주는데요. 그럴 때면 저는 너무 좋아서 거의 울부짖게 되기도 한답니다. 저에게 이렇게 잘해주는 명숙이 아줌마에게 저는 완전 푹 빠져있는 상태예요. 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저는 30대 초반의 남성이고요. 지방에 있는 한 공장에서 중간 관리자로 근무 중이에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이 공장에 취업을 했고요. 나이는 젊은 편에 속하지만 이곳에서 오래 일한 걸 인정받아 승진이 빠른 편이었죠. 제가 이 공장 일을 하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는요. 여기서는 여자를 만나서 썸씽을 만들기가 어렵지 않다는 점이에요. 특히 나이가 조금 있는 아줌마들이 친해지기도 쉬운데요. 아줌마들은 가까워지는 것도 어렵지 않고 한번 친해지면 아주 적극적으로 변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하고 있는 팀은 일 특성상 부서 직원들이 대부분 여자들이에요. 나이 또래는 대부분 엄마뻘 아줌마들이 많죠. 저는 거기서 몇 안 되는 남자 직원들 중 한 명인데요. 그리고 남자들 중에서도 가장 젊은 편이라 아줌마들에게 인기가 좋아요. 제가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성격이 부침성도 있고 서글서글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줌마들하고 아주 잘 지내는 편이에요. 또 이곳에 몇 명 안 되는 남자 직원들은 대부분 아저씨들이라서 아줌마들은 젊은 저에게 아주 친절하고 잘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가끔씩 아줌마들하고 썸을 타는 일도 있고요. 운이 좋으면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기도 하죠. 언젠가부터 썸을 타고 연애를 하게 되는 아줌마들이 매년 몇 명씩은 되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새로 들어온 박씨 아줌마랑 눈이 맞아서 썸씽이 있었어요. 40대 후반인 박씨 아줌마는 공장 월급이 괜찮다는 이야기에 우리 회사에 들어왔다고 했는데요. 남편하고 이혼하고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혼자 산다고 했죠. 박씨 아줌마는 처음에는 일을 잘 못해서 저에게 잔소리를 좀 들어야 했어요. 그런데 한참 어린 저에게 잔소리를 듣게 된 것이 속상했는지 초반에 잔소리를 들은 직후로는 엄청 토라져서 저에게 말도 잘 안 하더라고요. 저는 중간 관리자라서 직원들 관리를 해야 하는 입장이니 박씨 아줌마의 기분을 풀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아줌마가 빨리 공장에 적응했으면 하는 마음에 한 잔소리였으니 너무 노여워하지 마셔라. 아줌마가 마음에 들어서 오래같이 일하고 싶은 마음에 싫은 소리를 한 거다라고 아줌마 마음을 달래주는 이야기들을 했고요. 박씨 아줌마 손을 꼭 잡고는 아줌마같이 예쁜 분이 있어줘야 팀 분위기가 산다고 약간 능청스럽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제서야 아줌마는 서운했던 마음을 내려놓더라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박씨 아줌마랑 가까워질 수 있었죠. 그 이후로 아줌마는 저에게 엄청 살가워졌어요. 공장 일에 적응을 하고 나서는 정말로 분위기 메이커가 되어서 사람들하고 잘 지내기도 했죠. 아줌마가 눈웃음도 매력적이고 아주 여우 같은 면이 있었어요. 저랑 친해지고 나서는 저에게 잘 보이고 싶었는지 집에서 떡이며 빵 같은 간식을 종종 가져와서는 저에게 먹어보라고 주기도 했고요. 아줌마가 주는 거라 그런지 유독 더 맛있다면서 제가 엄지를 치켜 세우면 아줌마는 목젖이 다 보일 정도로 활짝 웃곤 했어요. 가끔 퇴근 시간이 겹칠 때면 박씨 아줌마를 제 차로 태워다 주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아줌마하고 사적인 이야기도 나누면서 더 친해지게 되었어요. 어느 날인가는 아줌마에게 유부녀들도 다 애인 있다고 하던데 아줌마도 남자친구가 있냐는 싱거운 농담을 하기도 했는데요.
박씨 아줌마는 남자친구는커녕 거기에 거미줄 친 지 오래됐다고 아주 짓궂은 야한 농담을 던지기도 했죠. 여자들이 그렇게 야한 농담을 던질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저는 퇴근하고 따로 술 한잔 하는 게 어떠냐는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박씨 아줌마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흔쾌히 오케이를 했어요. 그렇게 아줌마랑 술을 마시기로 한 날, 일을 마치고는 번화가 술집에서 둘이 만나게 되었는데요. 밖에서 따로 보니까 데이트하는 기분도 들고 취한 얼굴이 매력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먼저 살짝 손을 잡았는데요. 아줌마는 그런 저의 손길을 전혀 피하지 않았고요. 술집에서 살짝 달아올랐던 우리는 결국 잠시 후에 근처에 있는 모텔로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날 2시간 정도 사랑을 나누게 되었는데 저하고 속궁합이 잘 맞았는지 아줌마가 엄청 좋아했죠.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는 애들 때문에 집에 가봐야 한다는 아줌마를 집에 바래다 주었고요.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데이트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아줌마가 저에게 먼저 꺼냈죠. 그 후로 우리는 시간이 맞으면 종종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따로 만나곤 했어요. 물론 아줌마는 집에 아이들이 있어서 짧게 두어 시간 정도만 데이트를 하고는 헤어져야 했는데요. 바로 모텔로 직행해서 시간을 보내는 데이트도 나름 재미가 있었어요. 박씨 아줌마는 집에 가봐야 하니 그 전까지 1분이라도 아끼려는 듯 모텔에 들어가자마자 아주 적극적으로 저에게 달려들곤 했죠. 두세 번 정도 연속으로 사랑을 나누고 나서야 아줌마는 만족을 느끼곤 했고요. 세상을 다 가진 표정으로 제 품에 안겨서 오늘 너무 좋았다면서 저에게 아양을 떨곤 했죠. 그렇게 몇 달 정도 박씨 아줌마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그러다가 아줌마가 공장 일이 힘들어서 다른 일을 찾아보겠다고 퇴사를 하게 되면서 박씨 아줌마와의 데이트는 뜸해지게 되었어요. 물론 그 후로도 아줌마에게 먼저 연락이 와서 종종 만나기도 했는데요. 점점 그 횟수가 뜸해지다가 안 만나게 되었죠. 그러다가 6개월 전쯤에 바로 명숙이 아줌마를 만나게 되었어요. 50대 중반인 명숙이 아줌마는 다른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이 동네로 이사를 오면서 입사한 아줌마였는데요.
일머리가 있어서 그런지 일을 익히는 속도도 빨랐고 일도 야무지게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아줌마가 키도 70 가까이 되고 몸매도 늘씬해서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이기도 했고요. 아무튼 처음 보는 순간부터 매력이 느껴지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중간 관리자로 일을 하다 보니 자연스레 아줌마들하고 교류를 해야 하는데요. 명숙이 아줌마에게 공장 근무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근무 스케줄 등을 조율하면서 안면을 트게 되었죠. 또 제 주특기가 아줌마들에게 살갑게 대하면서 친해지는 거잖아요. 저는 아줌마에게 처음 봤을 때 40대인 줄 알았다고 실제 나이를 알고는 엄청 놀랐다면서 호들갑을 떨었더니 아줌마는 기분 좋은 듯 웃더라고요. 그러더니 젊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고 자기 자랑을 늘어놓기도 했어요. 예뻐 보인다, 젊어 보인다는 이야기는 싫어하는 여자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명숙이 아줌마랑은 처음부터 죽이 잘 맞는 듯 했어요. 제가 시시한 농담이라도 하면 아줌마는 재밌게 받아주었고요. 명숙이 아줌마랑은 정말로 금세 친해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아줌마랑 카풀까지 하게 되면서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되었어요. 저는 공장에서 차로 20분 정도 떨어진 동네 원룸에서 혼자 지내고 있는데요. 명숙이 아줌마도 저랑 가까운 동네에서 살고 있는 걸 알게 되었어요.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 가까운 곳에 말이죠. 아줌마는 주로 버스를 타고 출퇴근을 했었는데 가까이 산다는 것을 알게 되고는 제가 카풀을 해드리겠다고 했고요. 그렇게 제 차로 같이 통근을 하면서 엄청 가까워지게 되었어요. 차 안에서 둘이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니 서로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게 되었죠. 어느 날은 오래전에 남편하고 사별하고는 아이들을 혼자 키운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저는 아이들을 혼자 키우시느라 고생 많으셨겠다고 아줌마의 이야기에 공감을 전했고요. 아줌마는 힘든 날들이 많았다고 여자 혼자서 애들 키우는 고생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하겠냐면서 생각에 잠기는 듯 했죠. 아줌마는 약간 감상에 젖은 듯 창밖을 말없이 내다봤어요. 저는 아줌마의 손을 살며시 잡아주었고요.
그게 작은 위로라도 되었는지 아줌마는 저를 보고는 살며시 웃어주었죠. 그날 아줌마의 마음이 조금 더 열렸었나 봐요. 아줌마는 카풀을 해주는 게 고맙다면서 저에게 자기 집에서 저녁을 먹고 가겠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너무 좋다고 너스레를 떨면서 아줌마네 집에 따라가게 되었죠. 그날 일이 계기가 되어서 가끔씩 명숙이 아줌마네 집에서 저녁을 함께하게 되었고요. 저는 저녁을 얻어먹는 게 고마워서 설거지를 돕거나 가끔씩은 청소하는 걸 돕기도 하면서 아줌마에게 점수를 따게 되었죠. 아줌마도 그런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저녁을 먹고 나면 같이 TV 보다가 가라면서 저를 자꾸 집에 안 보내려고 하더라고요. 그런 날이 며칠 반복되다 보니 아줌마랑 저녁을 먹고 같이 소파에 앉아서 드라마도 보고 예능도 보는 게 저녁 일과처럼 되어가고 있었죠. 다행이었던 건 명숙이 아줌마랑 저랑 TV 보는 취향이 비슷하다는 점이었죠. 우리는 죽이 잘 맞았고요. 같은 드라마나 예능 프로에 푹 빠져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걸 즐기게 되었는데요. 아줌마는 TV를 보면서 리액션을 많이 하더라고요. 제 팔을 은근슬쩍 때리거나 깜짝 놀라는 장면에서는 저에게 막 기대기도 했죠. 아줌마의 터치가 많아지면서 이거 조만간 일이 생기겠다는 느낌이 확 오기는 했는데요. 저는 서두르지는 않았어요. 왜인지 명숙이 아줌마하고는 그런 미묘한 썸 타는 시간들이 더 감질나는 재미가 있었다고나 할까요? 그러던 어느 날인가 그날도 명숙이 아줌마네 집에서 같이 TV를 보던 중이었는데요. 드디어 아줌마가 은근슬쩍 제 허벅지를 쓰다듬으면서 먼저 신호를 보내왔어요. 저는 올 것이 왔구나 하는 생각에 아줌마를 쳐다봤죠. 서로의 눈빛을 보고는 마음이 통한 걸 알 수 있었고요. 그 길로 우리는 안방으로 같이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그동안 꽤 여러 명의 아줌마들하고 썸씽을 만들면서 데이트를 해왔지만 명숙이 아줌마와 사랑을 나누는 건 정말로 만족스러웠어요. 최고였다고 말해도 좋을 만큼이요. 아줌마는 말 그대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정성스레 저를 사랑해 주었고요. 저는 너무 좋아서 거의 우는 듯한 소리를 내기도 했어요. 아줌마들을 만나면서 자주 느끼는 거지만 정말 아줌마들에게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명숙이 아줌마도 역시나 제 정신을 아주 쏙 빼놓더라고요. 아줌마도 저하고 데이트를 한 게 엄청 마음에 들고 만족스러웠나 봐요. 그날 그렇게 사랑을 진하게 나눈 이후로 아주 적극적으로 바뀌었죠. 공장에서 일하다가도 문자를 보내서 점심시간에 창고로 저를 불러내기도 했고요. 아줌마가 보채는 통에 공장 창고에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급하게 사랑을 나누기도 했어요. 그런 데서 사랑을 나누는 게 스릴 넘쳐서 흥분되기도 했죠. 그렇게 요즘 일주일에 3, 4일은 아줌마네 집에서 밤을 보내고는 같이 출근하고 있어요. 아줌마는 두 번은 사랑을 해줘야 만족을 하는 편이에요. 아줌마는 저 때문에 회춘하는 것 같다면서 저에게 얼마나 잘해주는지 몰라요. 종종 서울에 있는 아줌마 자녀들이 집에 오는 날이나 제가 부모님 댁에 가게 되는 날은 데이트를 못하기는 하는데요. 그런 날에도 아줌마는 꾸준히 카톡을 보내면서 애정 표현을 하고는 해요. 아줌마는 얼마 전에 저에게 결혼 계획은 있냐고 물어본 적이 있는데요. 저는 40이 될 때까지는 아줌마랑 실컷 연애하고 결혼은 그때 가서 생각해 볼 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줌마가 아니면 다른 여자에게는 만족을 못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어떻게 다른 여자를 만날 수가 있겠냐고 약간 너스레를 떨었더니 아줌마는 기분이 좋았나 봐요. 그날 밤 더 지극정성으로 저를 사랑해 주더라고요. 물론 아줌마 기분 좋으라고 약간 장난스레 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명숙이 아줌마는 정말로 저를 엄청 만족시켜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당분간은 다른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네요. 이 좋은 시간들이 오래 계속되었으면 좋겠어요.